Marco English.
안녕하세요. 마르코 영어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재밌는 유명인사들의 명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마더 테레사 수녀의 명언입니다. 볼까요? 자, 이분이죠. 이분은 어, 세계 각지에 있는 많은 어린이들한테 그리고 어려움에 있는 여러 계층의 사람들한테 많은 봉사활동을 실천했고요. 정말 많은 헌신과 사랑을 아끼지 않았던 분입니다. 지금 보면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보이죠? 다 이 메데, 그 마더 테레사 수녀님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자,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 let이 뭐죠? 뭐뭇을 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뭐뭇을 하게 하다. 자, 그럼 뭐뭇을 하게 하나요? 자, 기본 구문은 let 목적어 동사. 목적어가 동사 하게 하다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one이라는 것은 이것은 어떤 사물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람이 되겠네요. 보겠습니다. 근데 앞에 no가 있네요. no는 이 문장 전체에 대해서 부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ever는 뭐뭐 전에라는 거고요. come, 오다라는 뜻이죠. 아무도 오게 하지 마라. 뭐뭐에게, 전치사는 to는 대체로 뭐뭐에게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누구한테? You, 너한테 아무도 오게 하지 마라. 왜 그럴까요? 뭐뭐 없이는, 뭐뭐 없이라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동명사가 왔죠. 그죠? living, live라는 동사에 ing가 붙어서 동명사의 형태로 왔습니다. 그렇다면은 동명사 뒤에는 이제 부사들이 따라오면서 의미를 이어가는데요. 자, better, 더 좋게 떠나는 것, and 등위 접속사죠. 등위, 등위 접속사입니다. 따라서 better, 비교급 맞죠? er 붙어서 더 좋게, 그 다음에 또 er이 옵니다. 등위 접속사의 앞쪽에 있는 i와 뒤쪽에 있는 i는 쌍둥이와 같아서 등위적인 성격을 갖습니다. 비교급, 비교급 한, 하면서 어, 똑같은 무게가 오는 거예요. happier, 더 행복하게, 더 좋게. 떠나는 것 없이 아무도 오게 하지 마라. 즉, 누군가가 당신한테 가면은 행복하게 하고 더 좋게 하고 한다는 뜻이에요. 정말 재밌는 분이죠. 어, 대단하신 분이에요. 자, 다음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조지 엘리엇이라는 분입니다. 자, 영국의 소설가죠. 자, 저도 옛날에 소설가가 되고 싶었는데. <laughs> 자, 이거 빅토리아 시대의 인물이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조지 엘리엇. 야, 이분입니다. 자, 여자 셰익스피어라고 하죠? 자, 한번 볼게요. 조지 엘리엇은 남자 이름이지만 그는 여자다. 왜 그럴까요? 옛날 십구 세기 초반에는 여자가 그 작가로 성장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그 남자의 이름을 통해 가지고 작가의 활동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뭐 돈보다 우월한 사랑, 사랑이 최고다. 뭐 그런 내용도 했고요. 그래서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인간관계는 치유력이라고 할 정도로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인간관계 그리고 사랑 그런 거를 많이 이야기를 했답니다. 자, 조지 엘리엇의 명언을 한번 보, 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했나요? 이별의 아픔 속에서만 사랑의 기쁨을 알게 된다. 이별의 아픔이라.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only. Only가 무엇인가요? Only는 단지, 그저 라는 뜻이요. 단지 뭐뭐다. 자, in the agony. Agony가 뭐죠? Agony? Agony? Agony라는 거는 근심이라는 뜻이에요. 근심, 걱정이라는 뜻입니다. Agony of parting do we look into the depth of love. 자, 사랑의 깊이죠. 사랑의 깊이. Depth라는 건 어떤 수심의 깊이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랑의 깊이, 관계의 깊이, 어떤 정도의 깊이를 나타낼 때 이 depth를 씁니다. Depth, depth. S, 뜨라는 발음과 유사하고요. S 발음은 거의 퇴화됩니다. Depth, depth, depth of love. 사랑의 깊이. Look into. 자, 볼까요? Do we look into? 사랑의 깊이를 볼 수 있다. 사랑의 깊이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직 어디에서만? Parting. 어떤 부분인데요. 어떤 부분인가요? 고뇌의 부분이만, 고뇌의 부분에서만 오직 사랑의 깊이를 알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좀 진실한 사랑. 되게 보면은 사랑의 깊이를 많이 느끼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서로 막 싸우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깊이가 점점 더 무르익어 가는 거죠. 그런 것처럼 그거예요. Only in the agony of parting do we look into the depth of love. 사랑의 깊이는 이별 속에서만 알 수가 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리처드 바크라는 분인데요. 자, 이분이에요. 이거 많이 보지 않았나요? 이거 뭐죠, 이거? 갈매기인가요? 자, 갈매기의 꿈입니다. 여러분들 갈매기의 꿈을 많이 읽어보셨을 거예요. 대체로 청소년 도서, 이제 권장 도서에 많이 있는 건데, 자, 이 Seagull, 갈매기, 갈매기 스토리에 대한 내용은 전 세계적으로 많이 유명하답니다. 자, 정말 길죠? 자, 수마일의 거리가 당신의 친구를 떼어놓을 수가 있다. 하지만 사랑하는 누군가와 잠깐 함께 있고 싶다면은 이미 거기가 있겠지 않는가. 이분도 마음을 되게 중요시했던 분인데요. 한번 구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Can miles truly separate you from friends? If you want to be with someone you love, aren't you already there? 자, 보겠습니다. Can't miles truly separate you? 자, separate이라는 거는 분리하다예요. 분리하다고, can이라는 거는 능력을, 능력의 조동사입니다. can이라는 것은 능력의 조동사예요. 자, can miles. miles라는 건 거리인데, 자, 원래는 miles can truly separate라는 평서문이었는데, can이 동, 주어와 이제 위치가 mile과 위치가 바뀌면서 의문문이 됐어요. 그죠? 그래서 어, 이 mile, miles, 거리, 우리 뭐 십 마일, 이십 마일이라는 그런 거리가 있잖아요. 이런 진실로 이런 거리들이 can separate, 분리할 수가 있겠느냐. 누구를? 너를. 자, from, 뭐뭐로부터, friends, 친구로부터, 너를 친구로부터 정말로 이런 거리들이 분리를 할 수 있겠느냐? 아니 왜? If, 뭐뭐 한다면, if는 뭐뭐 한다면이라는 조건의 부사절입니다. 그래서 S, V 주어 동사 나오죠? 만약에 네가 원한다면, to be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자, 전, 전치사 다음에 이제 someone 나오고 쭉 이어지죠? 보겠습니다. To be with someone, 누군가와 함께 있게 된다면, 그 누군가는 누구죠? You love, 네가 사랑하는 누군가와 함께 있다면. 선생님, 근데 여기 보면은 you want도 있잖아요. 주어 동사. 근데 또 왜 주어 동사 또 왜 나와요? 왜 그럴까요? 그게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여기에 관계대명사 whom이 빠진 거예요.
선생님, whom이 뭐예요? Whom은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지금 보면은 you love someone 이라는 문장이었어요. 하지만 사랑한다, someone 누군가를. 근데 someone이 이 문장의 앞에 오면서 선행사가 되면서 whom, whom이 생략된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omeone you love. 자, 할 수 있어요. 어, 빵이에요. Bread. You, 네가 먹을 빵. Bread you eat. Bread you will eat. 네가 먹을 빵 하는 것처럼 어, 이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omeone you love가 온 거예요. Whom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생략 가능합니다. 목적격은. 그 다음에 aren't you? 부가의문문이죠. 그렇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왜 are가 왔어요? 왜? 자, 왜 왔을까요? 자, you. 주어가 you죠. You니까 you랑 어울리는 건 aren't죠. Are죠, are, are. 그래서 are이 왔고요. 자, already. 이미 벌써라는 거예요. 이미 벌써. 자, there. 그곳에 있지 않겠는가? 자, 그거예요. 자, 거리는 진실로 떨어뜨릴 수가 있느냐? 너를 친구로부터 떨어뜨릴 수가 있느냐? 만약에 네가 되기를 원한다면, 누군가가 되기를 원한다면 어떤 거? 네가 사랑하는 누군가와 있게 된다면은 어, 친구가 떨어져 있을 수가, 진실로 떨어질 수가 있겠느냐? 거리로, 거리 때문에. 그렇지 않니? 이미 거기에 있을 텐데 이미 거기에 가 있지 않겠는가? 라는 뜻이에요. Already there. 이미 벌써 그곳에 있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어렵게 보이는 문장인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Can miles truly separate you from friends? If you want to be with someone you love, aren't you already there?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소로라는 이제 작가에 대해서 말아볼게요. 보겠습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라는 분인데요. 이분의 책을 저는 대학교 때 읽어봤어요. 월든이라는 책인데요. 어, 되게 좋았어요. 어, 월든이라는 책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황금만능주의와는 이제 떨어져서 이제 정말 자연에서 얼마나 친화적으로 살 수가 있느냐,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느냐를 알려주는데요. 정말 유익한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소로우의 월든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길 바랍니다. 어떻게 대학교 때 읽으면 좋아요. 자, 읽어볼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책으로 인생의 전기를 맞이했을까? 맞아요. 정말 책의 영향력은 정말 강력합니다. 문장을 볼까요? 정말 길죠? Nothing makes the earth seem so spacious as to have friends at a distance. They, they make the latitudes and longitudes. 라는 뜻이었는데요. 자, 볼까요? 여기서 make, nothing makes. 이 makes는 사역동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목적어가 동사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목적어가 동사하게 하다. 자, 그렇다면은 nothing, 아무것도, 자, not이 붙었죠. N O, N O T. 그러면은 이 문장 전체가 부정의 성격을 갖습니다. 자, nothing, 아무것도 만들지 않는다. The earth, 우리한테 친숙한 단어죠. 지구죠. 지구가 뭐뭐처럼 보이게 하지 않는다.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에요. 뭐뭐처럼 보이다. So spacious. 공간적으로 넓게 보이게 하지 않는다. 자, 지구가 넓게 보이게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대요. 자, as to, 뭐뭐만큼, have a friend, 친구를 have, 가지는 것만큼, 어떤 친구? At a distance, 멀리 있는 친구를 가지는 것만큼 어, 지구를 넓게 보게 하는 건 없대요. 자, they, 그들은 make, 친구들이죠. They는 friends입니다. S, 친구들. 자, 만든다. The latitudes. 자, 이거를 s가 없다면 latitude인데요. s가 붙어가지고 지읒으로 발음이 됩니다. D E S. 이게 합쳐져가지고 latitudes, latitudes, z로 발음돼요. And longitudes. 경도죠. longitudes, longitudes. 지읒으로 발음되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이런 거 보게 되면은 뭐 지구 반대편에 있는 미국에 있는 뭐 캐서린, 미국에 있는 지나라는 뭐 친구들과 연락을 해요. 펜팔로. 그렇게 되면은 어, 그 친구들이 존재함으로써 세상을 좀 더 넓게 보게 되죠. 어, 친구가 지구 반대편에서 나한테 메시지를 보내는데 어, 이 세상은 정말 넓구나. 또 때로는 정말 좁구나 하는 것처럼 친구의 존재가 있음으로써 여러분들은 세상을 좀 더 크게 느낍니다. 그런 설명이에요. 그러면서 세상이 이제 크고 넓고 많은 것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지금 역설하고 있는 거죠. 그죠? 좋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였습니다. 어, 재밌게 유명인들의 명언을 한번 통해가지고 문법이나 회화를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매주 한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정도, 많게는 마흔 개 업로드가 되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르코였습니다.
Marco English.